창, 한번 창질하고 죽여보라 그 말이야. 내가 불러내면 그때 바로 옆에 있다가 창으로 찔러 죽여버려라. 그렇게 해서 둘이 짜갖고 죽어보면 네가 나 오양 풀겠냐 그 말을 하죠. 그러니까 마초가 대답하기를 마초설 여차 재견 숙부 진심은 이와 같이 이에서 말이야. 이처럼 재견 숙부 진심, 내가 숙부 숙부 진심을 내가 봤으니 알았으니 알았어. 이렇게 야 이거 보니까 숙부가 진심인 것을 알겠어 라고 말했어. 알았어. 이제 아직 내가 삼촌 믿을게 라고 말했어. 그리고 나서 다음날 차일에 한수가 규조조 답화. 그래서 그 이튿날은 한수가 일부러 조조를 불러가지고 우리 내가 당신한테 대답할 말이 있을게 와 나와. 그래서 답 대답하는 말을 하려고 하였는데 조조가 양조홍 출진 시례도 하고 조조는 안 나오고 조조는 조조의 집 밑에 부하 장수인 조홍을 시켜서 출진 부대에 나오게 해갖고 그 다음에 말하기를 오히려 그 내용은 달리 딴 의심이 난 소리가 또 해본 것이 말이에요. 해보지. 그러니까 조조 대신 조홍이가 와서 예 시일에 잘 계셔서 별일 없어서 그 인사말 끝낸 다음에 인사말 다음에 말하기를 시일하고 또 말하기를 조홍이가 한 소리야 또 이제 그 조홍이 소리 들어보면 조조하고 조홍이하고 한수까지 다 이 문제 말 짝고 했구나 한 오해를 자기가 딱 사게 된 적이 있잖아요. 조홍이한테 하는 말이 자기야 승상 신중지사는 절막유오. 어제 저녁에 승상께서 편지에다가 적어 놓으셨던 신중지사 자세하게 설명해 놨던 부분은 신중지사는 절막유오 절대로 유오 오는 잘못한다고 하는 실수한단 말이에요. 절대로 실수가 있어서는 안 돼요. 그냥 그 약속 안 지키면 안 돼. 그 말 오히려 보면 그러면 이제 여기 마득이 보기 뭐예요? 나한테 말하는 지기들끼리 한 말 있구나 하는 의심이 나겠지. 그렇게 여기서 말하자면 이간정책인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 한 말 틀림없이 어제 약속은 꼭 지키라고 말씀하십시다 라는 말만 하고 말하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초가 보기에 어 새끼들 나, 나한테서 나 불러내면 내가 창을 찔러보라 했더니 불러낸단 말이야. 너 오면 창 찔 거 오지 말고 말 조홍이 보내라 한 것 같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가 나갖고 하는 말이 예, 마초가 대노 화가 나서 종마 내자 한수. 그래서 말을 달려서 내자 한수. 오히려 한수, 네가 그 나하고 약속해놓은 거 다니 조조 불러낸 것이 아니라 조조 부하 장수 불러내갖고 딴소리만 하고 자빠졌어. 그래갖고 이제 한수를 죽여버리려고 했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중장이 여러 장수들이, 장수 뭐예요? 한수 주면 장수들이겠죠. 중장이 권주, 그러지 말라고 멈추라고 권, 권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두 사람 사이에서는 한수가 견 마초가 반목하고, 마초가 반목한단 말은 자기 믿지 않는단 말이에요. 마초하고 서로 간의 사이가 벌어진 것을 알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지득 여 제장상의 하여서 항조하였다. 그래서 지득은 단지 몸을 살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예, 여러 장수들하고 상의를 하기를 단지 뭐라고 했냐, 상의해갖고 이제 마초하고도 이제 갈라져버렸을 것이 것이요. 상의를 해갖고 이제는 조조한테 항복해버리자라고 지득 항복하기로 결정을 해버렸다 말이다. 그래서 에, 불상 마초 에, 탐득 세자하고, 그래서 마초는 불상 에, 탐득 세조 저세 그 밑바닥에 있는 자세한 내용 왜 그런 것에 대해서 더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고 말이에요. 탐득도 불상, 에이 이렇게 되어버렸으니 바로 받을 것도 없다고 항복해버렸으니까 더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고 대 이 방덕 마대 예, 간내 해서 다시 방덕하고 마대를 데리고서 돌아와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돌아와서 간내 가서 쌍방 혼전 입장 둘이 돌아와서 데리고 와서 한번 싸움을 벌이고 나니까 즉시에 조조가 영병 사하 위래. 그렇게 되니까 이제 아까 데리고 왔던 한순의 부대가 다 조조한테 항복해 버렸으니까 여기 마대의 수는 적죠. 그러니까 거기다 조조가 더군다나 군대 끌고 와서 조, 이제 마대를 마초를 호위해버리니까 이때 조조가 영병하여서 사하위래 사방을 포위해버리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서량병은 자상천살, 이 자살 평살하였다. 서량병은 자상 서로 간에 지그들끼리 지그 밟으면서 도망간 것 자상평살이에요. 서로 간에 도망가는데 서로 밟으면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무법저당 대항을 낼 수가 없어서 그래서 마초 방덕 마대가 삼인이 낙황 서주 서도 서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 어디로 갔냐 그러면 이 사람들은 결국은 어디로 갈 데도 없어. 그래서 결국은 다시 저 한령에 있는 대로 에, 여기 장론에 있는 대로 가서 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한 상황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보자면 바로 예, 조조는 큰 싸움에 지더라도 언제든지 또 다시 머리를 써서 수습해서 이간을 시키고 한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바로, 바로 이제 원나라하고 위나라하고의 관계가 또 다시 예, 위나라하고 촉나라하고 관계하고 사이에서 또 합쳐질 똥 하다가 지금 갈라져가는 대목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음부터 보자면 그다음에 백육 페이지 그 이십삼 회를 보면 여기서는 이제 어떤 내용으로 바꿔지냐 그러면 다시 이 상황 속에서 예, 형주를 차지했던 예, 유비가 제갈량이가 이제는 새로운 힘을 모아가지고 이 기회에 차례차례 그 형주 서쪽에 있는 사천성, 다시 말하자면은 익주 성도 지역을 어떻게 먹으러 갈 것이냐 한 준비를 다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과정 속에서 극적으로 지금 상황이 바꿔져 가는 것들이 서천 지역으로, 다시 말하자면 형주를, 형주를 다 이 지난번에 이 형주 먹으려다가 요령 써서 먹으려다가 못하고 오히려 누가 죽어 죽어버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이용해서 다시 이 묘하게 빠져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이 흐름으로 봐서는 제일 깊빠져 있는 서천 지역에, 사천성 지역에 이 기회에 가서 땅을 뺏는 방향으로 이, 이, 이 얘기가 전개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쪽 전개된 방향은 이 앞에 지역에서, 이 앞에 앞에서 아까 말한 주유 죽은 다음에 주유 위로 갔던 사람 누구요? 예, 가서 제갈량이가 가서 위로 오고 나서 그 다음에 방통이 데리고 왔지? 방통이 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방통이하고 제갈량이가 모아갖고 한번 서주를, 형주를 한번 먹어보자. 형주를, 서주를 먹어보자. 사천성을 먹어보자 한 방향으로 이제 새로운 힘을 모으는 방향으로 다시 말하자면 조조내하고 또 손권이네하고가 흔들어졌을 때 그쪽 방향으로 지금 방향이 바꿔지는 문제가 여기서 다시 말하자면 마초가 중간에 들었던 마초가 기묘한 과정을 통해서 어디로 돌아오냐 그러면 조조네 쪽으로 붙어서 다시 어디로 돌아오냐면 유비 쪽으로 돌아오는 극적 과정이 만들어진 것들이 여기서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변화를 딱 고정된 것만이 아니라 그 변화가 다른 요소에 의해서 수없이 바꿔져가는 요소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다시 말하자면 모든 문제를 고찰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basic element가 있어. Basic element에서 그 다음에 부가적인 특별한 불확정적 가변적인 요소가 들어가. 그럼 그놈에 의해서 또 흔들어져. 그 새로운 변수들이 창출되어져 가는 것으로 역사가 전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렇게 보자면 여기서는 바로 제일 힘약하게 되어 있고 제일 이용당하고 불쌍하게 쫓겨다녔던 유비가 이제 일단 어떻게 되건 다시 손권이 동생 데리고 와갖고 그 다음에 이제 차례차례 사람들이 모으고 특히 그 다음에 결정적인 사람 누구요? 제갈량이라는 사람이 이제 들어오게 되니까 이제는 조조와 손권만이 아닌 또 하나 자기 힘을 갖고 틀을 모으는 새로운 계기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그것들을 전개해 나가요. 그 속에서 야, 새로운 가정, 다시 말하자면 이제 제일 앞에 있는 지도책 보자면 이 삼분되어 있는 지역에서 제일 서쪽에, 제일 각박한 서쪽에 있는 촉나라 땅, 그것을 다시 일으켜 가지고 세 개의 세 사람은 그 삼역 중 한 사람으로서 지금 유비가 커나가야 할 거 아니에요. 그것을 만들어 나가는데 그 새로운 요소를 만들어 나가는데 두 개의 요소가 있지. 하나는 무엇이요? 유비라고 하는 요, 저, 아니, 제갈량이라고 하는 변수가 하나 생겼고 거기다가 또 새로운 변수로 해서 방통이라고 하는 변수가 들었단 말이에요. 그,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새로운 변수를 만드냐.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또 방통이라고 하는 제갈량이 비슷한 정도 인물이 하나가 결국은 말 잘못해갖고 운명적으로 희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 대목에서 보자면 재미있는 대목이 이제 방통이가 아주 생긴 것이 괴양방통 이상하게 생겼는데 방통이가 그, 그 여기서 여기서 이제 천, 천덕꾸러기 노릇 하니까 타고 다니는 말도 물차 같아. 방통이가 타고 있는 말이 물차 같게 그놈을 아까 그 어려운 처지에서 저를, 저, 유비를 살려줬던 말이 있지. 정, 정말 눈 밑에 그 하얀 점 있는 말, 그 말을 같이 지고 타고 있는데 밖에 빼짝 마른 물자 같은 말 타고 있으니까 유비가 마음씨가 좋아갖고 그 찍은다고 장수 바꿔라고 그래갖고 그 말을 준다고 말이에요. 유비가, 유비가 자기가 타고 있는 말을 방통이한테 줘. 그 방통이는 이제 아이 그럴 거 없다고 하더만 정말 말고 타. 그 그놈 타고 간 뒤 그 말이 이제 머리가 있는 데가 몸뚱아리가 하야. 그러니까 그 타고 온 게 저쪽에서는 이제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유비가 없다 싶어갖고 하얀 말 타고 놈 쏴버라! 그래갖고 그놈 쏴버려요. 글로 인해서 결국은 낙봉추에서 결국은 방통이가 화살 맞춰서 죽어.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자면 유비가 덕이 있어갖고 그 짜는 방통이한테다가 지가 타고 온 애말을 저 군제 살려줬던 말까지 줘갖고 하니까 그것이 오히려 덕이 됐는가 복이 됐는가 몰라갖고 유비는 안, 안 죽고 방통이는 죽었단 말이에요. 이런 내용들이 말하는 이 속에서 이제 인자로움이 운명을 바꿔왔던 과정들을 설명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coughs> 시간은 있을게 그대로 갈 수는 없네. 그래서 조금만 더 진행해 나가고 보십시다. 그러면 아까 이제 낙폭파라고 되어 있는데 백육 페이지를 조금만 나가고 시간 원래 말하면 열두 시 반까지, 아니 그게 하게 됐지. 열두 시 반이 십구 분이 남았지. 근데 세상에 이렇게 귀한 시간에 남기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오늘 지금 등화가 아침이절 가을철은 특히 나 같은 경우는 가을철 여러분들의 이 십 분은 나한테는 백 분하고 같은 귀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좀 진동해 보십시다. 자, 보십시다. 조조가 파료 서량군, 아까 말하면 에, 마초 부대가 서량군이죠. 마초 부대를 깨고, 다시 말하면 그 내용은 두 가지요. 하나는 서량군을 두 개로 한수하고 마초하고 이간시켜고 갈라갖고 작전 것이죠. 그 다시 말하면 적군을 깨는데 군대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작전한 그 지도자의 능력 때문에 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서, 서량군을 깨고 나서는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부대가 어디로 올 것이냐. 그러면 어디로 오냐. 그러면 제일 먼저 올 것이 한중으로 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영태수 장로가 담심 조조가 승승 진범 한중이라고 한 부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앞에 있는 지도책을 한번 봐보세요. 여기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장안이란다거나 그 다음에 더 나가서 낙양이란다거나 저 허도란다거나 그쪽은 예, 위나라 본부입니다. 근데 여기서 비록 깨졌던 곳은 어디서 온 것이냐 그러면 지도에서 보면 서쪽에 있는 장안, 장안국의 옹주 그쪽으로 쳐들어왔던 그 서쪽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저 앞에서 보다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위라고 써져 있죠. 위, 위라고 써져 있는 그 밑에가 옹주가 있고 그 밑에가 장안 있잖아요. 그 장안은 옛날, 옛날에 구한나라 없어요. 그것이 말하면 서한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탁이 와갖고 쫓겨온 것이 이제 낙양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동쪽이요. 그가 지금 동안이요. 서안에서 동안, 동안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또 다시 동탁이 몰아놓고 온 데가 의창이요. 이 세 개의 서울이 연대에서 있는 위나라의 서울이라고 본다면 다시 서, 서쪽에 있는 제일 끝에 있는 장안에서 좀 서쪽으로 가보자. 그러면 서쪽으로 보면 그가 무엇이 있냐 그러면 다 뭔 여러 가지가 뭐다 있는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것만 한번 봐보자. 서쪽으로 가서 보면 그 장안 그리고 그 옹주 거기 타고 쭉 서쪽으로 뻗어나가는 큰 물줄기가 있지. 이 물줄기를 뭐라고 하냐? 물줄기 가운데 보면 그 위라고 한 글씨가 써져 있어. 겸창이 있고 그 위 다음에 겸창 다음에 보면 물수자 써있어. 위수라고 그래. 위수의 서쪽에 보면 뭐라고 하면 진주라고 써져 있어요. 진주 보이지? 진주 그 무게가 있는 것이 뭐냐면 천수요. 아시겠지? 그러면 여기가 바로 말하자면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했던 지역이 여기요. 그러니까 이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했던 지역은 바로 뒤쪽에 뭐냐면 강이라고 되어 있고 금성 되어 있고 뭔 양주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그리고 그 뒤에가 좀 만리장성 있고. 다시 말하자면 제일 기마족 야만인들하고 붙어갖고 방어낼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졌던 사람이 중국을 통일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해. 그런 점에서 참, 참고를 알아야 돼. 대평야를 가지고 있는 중국에서 왜 해필이면 북경이 어디가 있어? 지금 이 지도에서 보자면 북경은 어디가 있냐 그러면 에, 그 쭉 앞에 나와 있는 요동 그 뭐야 그 산동성 산동성 밑에 보면은 그 강이 있어. 황하강 있지. 황하가 두 줄로 갈라져 있지. 왜냐하면 왜 그 가운데는 이제 항상 범람하고 있는 큰 강, 강줄기 때문에. 그러면 그 강 황하를 지나서 우쪽으로 가서 보면은 안평국이 있고 그 다음에 기주가 있고 그 밑에 쭉 올라가서 보자면은 이 범양이 있고 그 밑에가 유주가 있고 유주 보면은 그가 연국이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 그럼 여기까지가 보면 그 아까 말한 유주, 기주 옆에 보면 탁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도, 도시가 있습니다. 탁군이라고 보이지? 여기 탁군이란 여기가 바로 유비의 고향이에요. 탁군 알겠어? 그럼 탁군은 어디가 있냐? 그러면 저그 에, 만리장성 쭉 뻗어나온 데, 만리장성 쭉 뻗어나온 데서 뒤로 한 삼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나 보면 거기가 바로 말하자면 탁군이라는 것이 있고 탁군 옆에가 유주가 있습니다. 거기 지도에 아마 나와 있는가 모르겠습니다만 그 지도에 보면 만리장성하고 서해안하고 딱 닿은데 옆에가 뭐냐면 내가 글자로 쓰는 것이 거기 산해관이라는 거 보여?
형님 보이죠? 어, 동생 보이죠? 산해관 그것이 바로 말하자면 이 관을 중심으로 해서 산해관은 동쪽이 관동이요. 이것이 바로 말하자면 만주지역이요. 요 서쪽이 이것이 중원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서 쭉 보자면 산해관 바로 밑에 보면 산해관에서 이 서남쪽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보면 우북평이라고 보이죠. 우북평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요소합니까?
우북평이 원래 말하자면 북평, 북경이 베이핑이, 북경은 베이징이야. 북경이, 베이징은 원래 이름 뭐예요? 베이핑이야. 베이핑은 이것이 바로 말하자면 현재 중국 서울이요. 왜 내가 이게 설명하려고 하냐면 전체 흐름을 알아야 할 것은 땅 많고 잘 살고 배, 배 뚫고 먹고 사는 이, 이, 이 거대한 평야는 사실상 힘이 없어. 제일 무섭게 싸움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아까 뒤로 보자면 여기 저 장안 서쪽에 있는 데로 보자면 위수 옆에 있는 그 진주라고 천수라고 되어 있는 진, 진나라가 바로 말하자면 진시황의 수저 서울이라고 한다면 쭉 다시 동쪽으로 가갖고 보면 그 황하, 황하에 있는 황하 바로 위쪽으로 타고 올라가면 요동 가기 전에 그 지역에 있는 지역 그 북경, 북경이 오늘날 지금 중국을, 아시아를 지배하고 있는 중심이에요. 문년 여기 얘기했던 내용들은 무엇이냐 그러면 편안하고 잘 사는 놈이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놈이 좋은 것 같아도 그 아니라 우리 무덕 조카가 관심하고 있는 대로 나라 국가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자기 공동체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지도를 보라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에 있어서는 제일 흉노족이란다거나 저 외, 외, 왜구란다거나 더 나아가서는 지금 우리 동이족까지 연결되어지는 외세가 침략해 항상 올 수 있는 방어해내면서 즉 만리장성이 있기 때문에 중국이 통일된 것이에요. 만리장성이 없으면 중국은 진직 말하자면 야 중동 사람들 석유난데 다 지들끼리 뭔다고 하지만 다 갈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영국과 같은 영국이 바로 말하자면 누구 뻔을 받았냐 그러면 옛날 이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고 중간이 저 이태리 반도 그 사람들 뭐예요? 라틴이지. 라틴은 뭐냐면 로마의 법통을, 법통을 이어받은 사람들인데 로마는 무엇이냐? 그러면 그리스의 법통을 이어받은 것이 아니라 로마는 바로 말하자면 로마 주변에 있는 땅들을 전부 침략해서 식민지 개척했던 나라예요. 오늘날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근본적인 세력은 누구냐? 그러면 전부 다 로마 이후에부터 나왔던 약자 지배해갖고 세력을 확장해왔던 세력들이 오늘날 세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 알아야 해요.
오늘 이 정도 됐을 때 설명해야 그 뜻을 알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 솔직히 말하자면 한산 안산 잘 알아서 오늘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세력인 그 기독교는 어디서부터 나왔어? 실은 로마가 그리스를 통해서 정복한 다음에 지중해를 통해서 그 다음에 대서양 통해서 세계 정복해왔던 세계 정복전쟁, 세계 제국주의 전쟁, 그것을 주무르는 데 있어서 이권 갖고 뿌리는 자본주의 체제, 미끼 던진 것이 자본주의요. 그것에 의해서 세계를 정복해왔던 체제를 관리하는 기술을 발전시킨 것이 오늘날 세계국가예요. 그, 그 좋은 얘기만 들으면 그냥 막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인류, 예수님께서는 자비로웠다, 사랑으로 했다, 그것만 얘기하고 앉았지만 사랑 내세운 뒷부분에서 전부예요. 다 그거 갖고 개표축 자기들 관리할 수 있는 주도권을 항상 자기들이 지배왔다는 거예요. 그 주도권을 옛날 로마가 지배왔던 주도권을 누가 차지하려고 했냐? 라틴이라고 하는 그리, 스페인.